자, 어제 아날리사 토레스 주심 판사가 이 차 시장에서 판매된 엑스알피 토큰은 증권에 해당하지 않는다, 공식 판결을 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으면서도 좀 갸웃하죠. 아니, 소송을 이겼는데 씨부랄 육백 퍼센트가 아니라 육십 퍼센트밖에 안 올랐다고? 그래서 뒤에 더 읽어보시면 해당 판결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주장 중 일부를 기각한 것으로 리플, 리플의 기관 대상 엑스알피 매각은 유가증권으로 간주할 수 있다는 내용도 포함된 것으로 전해졌다. 그러니까 이 차 시장에서 판매된 것 제외한 나머지는 죄다 유가증권으로 간주할 수 있다, 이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지금 코인 유튜버들이 소송 완전히 끝났다는 식으로 여러분들 원숭이 만들고 있다니까. 지금 리플이 폭등을 해준 정확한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리플 소송이 이 년 동안 넘게 진행이 되어오면서 엑스알피 가격을 짓눌러 왔던 거는 리플이 증권이라서 이게 절대 아니라니까. 증권이어서도, 증권이어도 상관없고 증권이어야만 한다고. 리플은 단지 소송 리스크 그 자체 때문이다. 이 소송 리스크가 사라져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년 반 동안 진전이 없었던 소송 판결이 지금 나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리플이 당장 올라주는 겁니다. 쉽게 예를 들어 드리면 세계 경제권 십 위권 안에 들락날락거리는 우리나라 자유민주주의 독립국가인데 왜 외국인들이 대한민국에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지 않을까요? 우리나라는 북한이랑 전쟁 중이잖아. 종전선언이 되고 나면 엄청난 자본금이 들어오겠죠. 리플도 마찬가지입니다. 소송이 끝나게 되면 이게 증권이냐 아니냐 그 문제가 아니라니까 그냥 올라갑니다. 오늘은 리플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어디에서도 들어보지 못했던 정보들 쉽게 풀어서 설명 말씀, 아, 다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고 매매 전략 어떻게 가져가셔야 되는지 제가 한 분 한 분 자세하게 다 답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계속 똑같은 설명 드렸었죠. 칠월 이십육일 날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 발표가 있는데 이때까지가 바닥 매수 마지막 기회가 될 겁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과 함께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의 평단가, 현금 비중 다 말씀을 해주세요. 주말, 공휴일, 새벽 언제든지 확인하고 바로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 기회라 생각을 하시고 진짜 도움되는 상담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매일 오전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죠. 무료로 당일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코인들까지 매일 아침마다 제가 하나씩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오전에 드렸던 종목은 늦어도 여러분들 점심 밥숟갈 뜨기 전까지는 보유 종목 리스트에서 다 지워드리고 있어요. 당일 매도를 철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오전 중으로 다 팔고 끝이 납니다. 자, 처음 보셨던 기사로 돌아와 보시면 지금 사람들이 완전 잘못 알고 있는 게 리플이 증권이 아니다, 재판 이겼다 이래서 뜨는 게 아니라 그랬습니다.
이 년 반 동안 주심 판사가 뭐 망치질 한 게 없다니까? 근데 이번에 처음으로 해준 거예요. 소송 리스크 해소에 대한 기대감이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리플이 증권이 아니고는, 아, 증권이고 아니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니까? 그리고 엑스알피는 증권으로 판결이 나야 앞으로 살아남을 수 있어요. 엑스알피뿐만이 아니라 다른 모든 코인들도 포함입니다. 그래서 미국과 중국은 철저하게 암호화폐 제도권 편입, 옆에 자막도 나오죠. 요 목표를 향해서 함께 가고 있는 거지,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빨아주고 있는 게 절대 아니란 말이야. 중국이 홍콩 시장 개방했다 그래서 미국과 중국을 포함해서 현재 통화패권 국가들이 사용하고 있는 실제 화폐들이 씨비디씨화가 될 거고, 그렇게 된다면 암호화폐 시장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요런 거는 증권으로 분류가 되는 게 아니라면 사라져야겠죠. 최근에 에스이씨가 리플 포함해서 수많은 코인들을 증권으로 분류, 간주하기 시작했죠. 처음 분류할 때가 요 정도였고 지금은 훨씬 더 많아졌습니다. 이번에 중국이 코인 시장을 홍콩 시장에다, 아, 홍콩에다가 개방을 해주고 미국은 토큰들 증권 분류하고 막 규제를 한다. 암호화폐 패권은 당연히 중국으로 넘어갈 거다. 이런 개풀 뜯어먹는 소리를 하고 있는데 중국은 본토에다가 시장 개방해준 것도 아닐 뿐더러 홍콩에다가 비트코인, 이더리움 위주의 제한적인 시장을 열어준 겁니다. 홍콩 증감회 위원장이 내놓은 가이드라인 여섯 개죠. 이 여섯 개를 보시면 두 번째, 이게 가장 중요하단 말이야. 스테이블 코인 소매거래 금지시켰잖아. 이거 왜 이럴까? 미국이 토큰들을 증권으로 분류를 하는 거나 중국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위주로 제한적인 시장을 열어준 거나 똑같은 짓거리 하고 있는 거라니까. 미국과 중국은요, 서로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지만 암호화폐 제도권 편입이 공통적인 목표거든. 자기네 나라 화폐가 뻔하게 있는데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 대장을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걸로 내비둔다? 미친 소리죠. 달러나 위안화 같은 이런 화폐들이 씨비디씨화가 될 거고 미국과 중국이 이 씨비디씨로 암호화폐 시장을 먼저 선점을 하는 게 목표거든. 절대 중국이 코인 시장 빨아주고 있는 게 아닙니다. 유튜브 개 그지 같은 영상만 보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자꾸 홍콩 뭐 시장 개방이 코인 시장에 엄청난 호재인 것처럼 말을 하는데 지금 미국과 중국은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죽이려고 목을 죄고 있다고요. 여기 기사 제목이 기업 상장을 준비하는 리플 이래잖아. 그죠? 상장되면 뭔데? 증권이 되겠지 당연히. 소송 져도 코인은 안전하다 이딴 말을 보면서 희망회로 돌릴 게 아니라 핵심을 아셔야 된다고. 여기서 얘네가 말하는 상장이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이딴 코인 거래소일까요? 나스닥이겠지. 왜? 키워드를 잘 보세요. 지금 보시면 코인 상장이 아니라 기업 상장이라니까? 이 코인 상장이 아니라 기업 상장이 뜻하는 거는 당연히 증권시장입니다. 그리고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씨이오는 소송 지금 관심도 없어요. 사실은 이 양반이 지금 이 악물고 우리 소송 이길 거다 라고 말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라 그랬죠. 엑스알피 가격 방어라니까.
이 년이 넘도록 리플이 소송 질 거라 생각한 사람은 전체 엑스알피 보유자 중에 영 점 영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소송 이길 거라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가격 어때? 이 년 반 동안 미끄럼틀 타고 내려왔잖아. 여기에다가 갈링하우스 빵냥이 어 우리 소송도 질 것 같은데? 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격이 당연히 미분되고 십창 나겠죠. 단지 그겁니다. 소송은 지든 이기든 아무 상관이 없다니까? 우리나라랑 북한이랑 전쟁 중이잖아. 아무리 세계 경제권 십 위권 안에 들락날락거려도 전쟁 중이라서 외국인들이 투자를 적극적으로 할 수가 없어요. 리플이 딱 우리나라 같은 상황입니다. 리플 가격을 짓누르고 있는 거는 리플이 증권이다, 이것 때문이 아니라니까? 소송 리스크 그 자체라고요. 소송이 끝나면은 폭락해라고 여러분들이 옆에 뭐 물 떠놓고 고사를 지내도 결국은 올라가게 돼 있어요. 밑으로 가보시면 지금 리플이 준비하는 건 아이피오, 기업 공개라니까? 기업 상장이에요. 이 기업 상장이 뭘 뜻하냐면 바이낸스 같은 코인 거래소 나부랭이가 아니라고. 코인 거래소는 상장을 한다고 해서 기업 가치가 막 올라가고 그런 게 아닙니다. 수수료 장사하도록 도와주는 건데, 심지어 상장된 자산들 꼬라지를 보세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옆에 이제 있는 요 토큰들, 이거 만약에 주식시장에 상장시킨다 그러면 주식시장 진짜 끝이 나고 끝이구나 하고 사람들 다 도망갈걸? 사람들 난리 난단 말이야. 금감원 일 안 한다고. 도대체 이딴 거를 시장에다가 왜 지금 상장을 시키냐고. 안 그러겠어요? 당연히 결국 리플은 증권으로 판결이 날 거고 씨비디씨 국제송금 결제 간의 브릿지 역할을 하면서 더 많은 세계 증시에 상장이 되고 더 크고 강력한 기업이 될 겁니다. 지금 진짜로 큰일 난 거는 증권으로 분류가 안 된 코인들이라니까? 지금 생각을 해보세요. 미국은 에스이씨 필두로 코인들을 증권으로 분류를 하고 있다. 그 다음에 한국은 거기에 맞춰서 연내 토큰 증권시장 개장을 추진 중입니다. 결국 암호화폐 시장은요, 실제 화폐들이 씨비디씨화가 돼서 들어올 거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그냥 없어지거나 증권으로 분류가 될 거라니까. 토큰 증권 시장이 개장이 될, 된다고요. 여러분 생각해봐봐. 미국 대통령, 중국 국가주석, 이유, 영국, 일본 이런 나라나 단체들이 그 나라 대통령들이 머리 총 맞았습니까? 이 큰 시장의 통용 화폐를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딴 걸로 써줄 것 같아요? 당연히 자국 화폐를 씨비디씨 연구 개발해서 들어오겠지. 올해 말에서 내년 초에 시장이 미친 듯이 빠르게 갑자기 변할 겁니다. 여러분들 준비해야 될 거는 단순히 지금 코인들 뭐 밑에서 사야 된다, 수익 볼 수 있다, 이딴 일차원적인 개념이 아니라 시장 대격변이 온다니까? 항상 새로운 시장 개척 시에는 큰 기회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아, 비트코인을 몇 년 전에 사놨어야지. 이, 이게 지금 그런 시장이라니까. 하반기 토큰 증권 시장, 이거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기회가 될 수밖에 없으니까 미리 준비하실 분들은 저한테 말씀을 해주세요.
코인 유튜브 보지 마시라니까. 진짜 경제를 일도 모르고 뉴스 퍼다 나를 수준도 안 되는 애들이 영상을 찍어 올리고 있는 겁니다. 정확한 시장 분석 받아가시고 하반기 시장 대격변 미리 준비를 해 가실 분들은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구독자 무료 소통방 여기 입장 가능하십니다. 뭐 실시간 시황 분석, 종목 뉴스, 속보들 다 빠르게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 한 분 한 분 지금부터 뭘 어떻게 하셔야 될지 정확하게 가르쳐 드리고 있어요. 추가로 매일 이런 식으로 단기 단타도 진행 중이고 수익도 굉장히 잘 내드리고 있습니다. 옆에 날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칠월 십사일 금요일이죠. 금방 수익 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매수하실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정확하게 이런 식으로 제시를 해드리고 있고 매도할 때도 당연히 여러분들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매도 사인 정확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정보 공유, 종목 상담 꼼꼼하게 다 봐드리고 있으니까 무료 소통방 반드시 참여를 해주시고 도움 받아가세요. 자, 그래서 어제까지 제가 설명을 똑같은 설명 드렸지만 칠월 십이일 씨피아이 발표부터 시작을 했죠. 이미 씨피아이 발표는 이미 됐고 이십육일 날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 발표가 있습니다. 요때까지가 여러분들한테는 골든타임이라니까 본인 보유 종목 평단 비중 저한테 다 공유를 해주시고 제가 지금부터 뭘 어떻게 정리를 하고 사고 팔아야 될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하반기 상승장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한 분 한 분 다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일체 비용 드는 거 전혀 없고 시장 대응 그 누구보다 잘해드리고 있고 수익 타점 그 누구보다 잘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항상 말씀을 해주세요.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제 채널 영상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모든 코인들 수익 마무리하고 기분 좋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